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우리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아버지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오니 아버지여. 아버지야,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아버지여, 오늘도 멘토링 방송을 통하여 아버지여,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하여 아버지 앞에 기도하오니 아버지여, 우리 기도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싸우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께서 아버지 사랑하는 문재인 대통령과 산부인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군부를 기억하시며 아버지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멘토링 방송을 기억하시고 복음이 전 세계 열방에 떠나고 퍼져나갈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듣고 돌아오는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많아지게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아버지 이분 순서를 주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회를 보는 우리 조하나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아버지 찬양팀과 아버지 말씀을 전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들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요, 아버지 찬양으로 영광 돌리 사랑하는 목사님들을 붙들어 주시어서 오직 주께만 영광 되게 하시고 한 사람도 우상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며 오직 예수만 나타나는 놀라운 시간 되게 도와주시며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 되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옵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